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아멘. 주여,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의 성품이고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말처럼 쉽지만은 않으니 사람은 자기에게 유익하면 사랑하고 손해가 되면 미워하고 배척합니다. 사람들이 서로 사랑한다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겠지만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미움도 독버섯처럼 자라나니 어린 양들이 해를 당합니다. 주여, 말세의 밤은 깊어가고 사랑의 불은 꺼져가므로 피냄새가 진동하니 어쩌면 좋습니까? 불법이 성하는 세상에서 양들이 갈피를 잡지 못하니 진리의 영으로 인도하시고 사랑의 불을 피우게 하소서. 거룩한 백성들이 세상의 빛이 되고 사랑의 파수꾼이 되어 어두운 밤을 밝히게 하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